오늘의 집은요, 다이닝 룸 겸 사용할 수 있는 멀티룸과 별도의 수납 공간이 포함되어 있는 넓은 방 세 개로 이루어진 하이브리드 포룸으로 원목 식탁과 각종 주방 가전들도 제공해드리는 넓은 주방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은 세탁실까지 보유한 오늘의 집. 버스 정류장은 일 분, 지하철역도 오 분 안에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의 오늘의 집 바로 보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내일하우징 전부장입니다. 오늘은요, 파주 금촌동에 와봤는데요. 오늘의 집은요, 열세 개 동 백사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신축 빌라입니다. 일전에도 대단지 위주로 건축하던 건축주님께서 지은 현장이기 때문에 그만큼 신뢰도가 많이 쌓여있는 현장인데요. 오늘의 집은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. 경의중앙선 금촌역을 도보 오 분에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. 거기에 초등학교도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린 초등생 자녀 두고 계신 고객님들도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대수가 많은 만큼 주차 부분에서도 조금 걱정이신 분들 있으시겠지만 오늘의 집 주차 공간도 백 퍼센트 아니 그 이상으로 여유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주차 스트레스는 없으실 걸로 예상이 되고요. 다시 집 얘기로 좀 넘어와 보면요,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 하이브리드 포룸 타입입니다. 일단 침실로 사용할 세 개의 방이 있습니다. 넉넉한 세 개의 방이 제공이 되고요. 다이닝 룸이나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멀티룸까지 한 개가 제공되는 하이브리드 포룸 형태인데요. 지금 제가 서 있는 거실의 공간도 넓고 쾌적하게 잘 조성이 되어 있고요. 주방의 공간도 굉장히 넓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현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거기에 더 중요한 건 가격인데요. 최초 분양가에서 많이 할인된 금액으로 해서 할인 분양 중에 있는 현장입니다. 무려 하이브리드 포룸이 이억대로 분양이 되고 있는 현장인데요. 입주금도 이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물론 개개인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방문 전에 상담번호로 문의를 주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오늘의 집은 분양가, 교통, 그리고 대출까지도 완벽하게 다 좋은 현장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저는 입구 현관부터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입구 모습입니다. 일단 중문은요, 여닫이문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지금 카페트를 깔아놨는데 폴리싱 타일로 마감 잘 되어 있고요. 입구 디짐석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입구를 들어와서 좌측으로 보시면 신발장이 아주 크게 되어 있는데요. 좌측편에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잘 되어 있고요. 신발장 앞 공간으로 해서는 자전거나 유모차 등 짐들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중문 옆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오늘의 집이 모델하우스다 보니까 방 문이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. 그 부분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. 중문을 지나 바로 우측편에 이 번 방이 위치해 있고요. 그 건너편에는 메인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을 지나면 우측편에 넓은 거실이 펼쳐져 있고요. 거실 반대편에는 넓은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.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주방 우측편으로는 멀티룸 겸 다이닝룸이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멀티룸 옆쪽에 일 번 방이 위치해 있고 건너편에 안방이 위치한 오늘의 집 구조입니다. 구조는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일 번 방부터 차근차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중문 우측에 위치한 일 번 방 모습입니다. 자, 일 번 방은요, 어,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점 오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. 옆 라인은 삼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채광 및 환기창 잘 들어가 있고요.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오늘의 집 모든 방에는 각방 온도 조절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 다음 방부터는 설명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중문 좌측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의 사이즈는 중간보다 살짝 큰 정도고요. 변기, 세면대 잘 되어 있고 그 위로 선반까지 잘 올라가 있습니다. 상단에 수납장이 크게 되어 있고요. 거울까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오늘의 집의 샤워 공간은 샤워 파티션으로 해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해바라기 수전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. 다음은 주방입니다. 주방은 굉장히 넓습니다. 일단 십일자형 구조로 채택이 되어 있고요. 좌측에 있는 냉장고 라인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상단의 수납 공간 그리고 옆에 수납 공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정면에 보이는 냉장고는 기본 옵션 제품으로 냉장, 냉동, 김치냉장고까지 다 되는 터치형 냉장고 제공해드리고 있고요. 그 건너편으로는 넓은 식탁 보여지고 있는데요. 육 인용으로 사용 가능한 원목 식탁도 아일랜드 식탁으로 해서 기본 제공되는 옵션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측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 뒤쪽으로 해서 조리할 수 있는 조리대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. 그 뒤로 첫 번째 주방 환기창이 되어 있고요. 그 옆으로 삼 구 가스 쿡탑 잘 들어가 있고 상단에 후드도 파세코 브랜드로 해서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 고급 수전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싱크볼 뒤편으로는 두 번째 주방 환기창도 나 있기 때문에 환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옆으로 세탁실 겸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우측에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으로 잘 들어가 있고 워시타워 세울 수 있는 충분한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밖에도 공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방이 굉장히 넓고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. 수납이면 수납, 그리고 옵션이면 옵션, 어, 그리고 환기면 환기 다 잘 되어 있고요. 다음은 오늘의 집 거실 안내해 드릴 건데요.
거실은요, 거실창 기준으로 했을 때 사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측면에 소파 라인은 삼천사백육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. 벽면에 wainscoting 시공해서 분위기 연출 해놓은 모습이고요. 아래쪽에 티비, 인터넷 그리고 전기도 다 꽂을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을 티비 아트 월로 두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. 우측편에 컨트롤 패드도 잘 들어가 있고요. 다음은 반대편에 위치한 티비 아트 월 라인인데요. 여기가 소파 라인에 좀 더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. 여기의 폭은 삼천팔백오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 벽면은 폴리싱 재질의 광폭 타일 시공되어 있습니다. 오늘의 집 방들을 제외한 바닥은요, 폴리싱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. 방들의 바닥은 우드톤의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. 거실 천장은요, 우물형 천장 시공되어 있고요. 거실 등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층고는 기본 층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물형 안쪽은 한 이 점 사 미터가 좀 넘는 층고고요. 그리고 바깥 라인은 이 점 삼 미터가 좀 넘는 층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실창 앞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요. 거실 에어컨답게 큰 용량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. 다음은 멀티룸입니다. 멀티룸의 폭은요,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. 옆 라인은 삼천삼백칠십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떤 식으로 활용해도 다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에어컨은 없고요. 일단 이렇게 오픈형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면은 아이들 컴퓨터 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놀이방 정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멀티룸 옆에 있는 일 번 방입니다. 자, 일 번 방은요, 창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천팔백구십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. 옆 라인은 삼 점 삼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채광 및 환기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번 방에는요, 붙박이장도 매립형으로 잘 들어가 있는데요. 내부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 방은 성인 자녀들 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공간인 안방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안방은 안방창 기준으로 했을 때 삼 점 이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고요. 옆 라인의 폭은 삼 점 칠 미터의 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완전 크다라고 생각되는 방은 아니지만 안방다운 사이즈라고 생각이 되고요. 정면에 보시면은 안방 채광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고요. 한켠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. 내부 공간이 깊고 넓게 잘 되어 있고 기본으로 제공되는 시스템장도 고급스러운 제품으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다음은 부부욕실인데요. 아, 부부욕실은요 좀 작아요. 보시면은 세면대 그리고 변기 잘 되어 있고요. 상단에 수납장과 거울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지금까지 봤을 때 그렇게 부족한 공간은 없었던 것 같은데 안방 욕실이 조금 작은 건 약간 아쉽네요. 이것으로 오늘의 집 모든 공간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. 오늘의 집 어떠셨나요? 일단 제가 오늘 마무리는 꼭 여기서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예 활용을 못 하시는 분한테는 정말, 어, 잉여라고 할 수 있을 <laughs> 정도의 공간이지만 이거를 활용을 잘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무궁무진하게 아이들 책방식으로 꾸며줄 수도 있고요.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그리고 멀티룸을 제외하고 쓰리룸으로만 본다고 하더라도 일단 쓰리룸에 초역세권에 아이들 학교도 도보 오 분 거리 내에 있는 어, 그런 현장들은 분양가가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. 하지만 이억대로 준비되어 있다는 거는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. 게다가 여기는 쓰리룸이 아니거든요. 하이브리드 포룸이기 때문에 어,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출 조건도 굉장히 좋습니다. 생애 최초 기준이지만 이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되고요. 앞으로도 이렇게 착한 금액대에 좋은 위치에 있는 집들 많이 많이 안내를 해드리고 싶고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더 많은 현장과 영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고객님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식사를 하려고 차를 주차해 놓고 식사를 하고 왔는데요. 차 내부가 너무 뜨겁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제 정말 봄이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곧 있으면 꽃도 파릇파릇 다 피어날 테고 정말 집 구경하기 지금만큼 좋은 시기가 없는 것 같아요. 좀 더 더워지는 것보다 지금이 집 구경하시기에는 적기라고 생각이 됩니다. 물론 바쁜 일상에 주말에 집에서 휴식도 취해야겠지만 내 집 마련 준비 중이신 분이라면 꼭 한번 시간 내셔서 나오셔가지고 오늘 안내해드린 이 집도 보시고요. 주변에 다른 현장들도 있으니까요. 꼭 비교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